찬양하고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우리 이 땅에 몸으로 태어나 무슨 일 하다가 무엇을 남기랴. 우리의 인생을 누가 대신 살아주나. 너와 내가 남남으로 주 앞에 설 때에 우린 무엇으로 주님께 드리랴. 혹은 긴 인생 어떤 짧은 인생, 그러나 누구도 영원히 살 수 없네. 천국이 없다면 인생이란 허무한 것, 너와 내가 영원으로 만날 수 없다면 우리 이별을 어떻게 견디랴. 주님 이곳에 기름을 부으시고 우리 예배를 열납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안에서 영원한 생명 얻어 언젠가 또다시 만날 수 있기에 어리 헤어져도 슬프지 않을 수 있어. 너와 내가 영원으로 또다시 만나세. 주님 우리 위해 함께 계시리라. 아멘. 우리 하나님이 오늘도 함께 하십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 맡기자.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 맡기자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신령한 말씀을 통하여 은혜 받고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 맡겨 성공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인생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성공하는 비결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인생의 경영자이신 하나님께 맡길 때 실패하지 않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일은 우리가 마음먹은 대로, 우리가 계획한 대로 되지 않기 때문에 경영자이신 하나님께 우리의 인생을 맡겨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인생의 최고의 경영주는 하나님이 되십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우리 인생의 경영은 오직 하나님께 달려 있다고 말씀하시며 하나님의 사인이 떨어져야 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본문 1절을 보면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마음의 경영, 우리의 마음의 생각. 마음의 경영이라는 것은 우리의 소원과 계획과 목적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어떤 경영 방침을 세우고 우리 인생의 삶을 살아갈지라도 그 모든 결정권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으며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확실하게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가 아무리 많은 것을 해보려고 발버둥 쳐도 하나님의 응답의 사인이 떨어져야 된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인생의 경영 방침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에 인생의 목표 설정을 바로 해야 됩니다. 잠언 19장 21절을 보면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이 완전히 서게 돼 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내 생각, 내 방법을 버리고 성령의 뜻을 따라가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닫고 그 뜻대로 살아야 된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에 목표를 두고 앞날을 설계하며 나아가는 자가 현명하고 지혜로운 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미련한 자가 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 방법, 내 생각, 모든 것을 다 버리기를 원하셔요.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결정하는 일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의 경영은 우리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듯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때에 응답의 사인이 빨리 떨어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여러분의 소원이 빨리 이루어지고 여러분이 계획한 모든 것들이 주님 안에서 형통한 역사가 빨리 일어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영적인 믿음의 법칙입니다. 아멘. 본문 2절을 보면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우리의 심령을 감찰하고 계셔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심령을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하는지, 어떤 생각을 하는지, 어떤 말을 하는지 우리의 심령을 감찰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셔요. 우리의 속마음을 꿰뚫어 보시는 하나님 앞에서는 모두 죄인일 뿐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레미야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레미야 17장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예레미야 17장. 예레미야 17장 9절을 보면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그랬어요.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의 행위와 그의 행실대로 보응한다고 말씀하고 계셔요. 이 말씀 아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중심을 보고 우리의 심령을 감찰하고 계신다는 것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시면서 불의로 치부하는 자는 자고새가 낳지 아니하는 알을 품은 같아서 그의 중년에 그것이 떠나겠고 마침내 어리석은 자가 되리라. 불의로 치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내 생각 내 방법으로 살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속사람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심령을 다 감찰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축복하기 위하여 우리의 심령을 깨끗이 씻기를 원하고 계셔요. 그리고 우리의 심령을 거룩하기를 원하십니다. 진실하기를 원하십니다. 순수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성품을 감찰하고 계십니다. 성품 속에 담긴 축복의 원리를 깨달아야 된다고 말씀하고 계셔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시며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신뢰하며 살기를 원하는 자들에게 축복의 통로를 열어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의 삶 속에서 우리의 심령을 감찰하시고 우리의 믿음을 보신다 그랬어요. 그리고 절대적인 하나님 앞에 순종의 자세가 필요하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시기 전에 먼저 우리의 교만한 마음, 강팍한 마음을 깨뜨려 버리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의 인격을 담고 예수님의 인성과 신성과 영성을 겸비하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이것이 고난받는 이유예요. 우리의 인격을 다듬기를 원하십니다. 성품은 축복의 통로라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 인생의 길을 내 방법대로 살지 마시고 여호와께 맡기며 하나님의 방법으로 사는 것이 최고의 축복의 지름길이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그래서 본문 3절을 보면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본문 3절에 보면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너의 경영하는 것을 이루리라. 우리 인생을 맡기라는 거예요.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는 말씀은 바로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다 하나님께 맡겨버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맡길 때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맡기면 참 편안해져요. 그런데 맡기지 못하는 것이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거예요. 모든 문제를 가지고 걱정 근심하지 마시고 맡겨버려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예배 가운데서도 맡길까 말까 맡길까 말까 그렇게 맡긴다고 하면서 또 세상 속에 가서는 또 근심 걱정이 떠나질 않는 거예요. 그것은 믿음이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37편 5절로 6절을 보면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오늘 본문에도 여호와께 맡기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맡기라면 맡겨야 되는데 맡기지 못하는 것은 믿음이 없어요. 그러시면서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각대로 이루어 주신대요. 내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나타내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경영하는 것을 이룰 수 있는 것은 바로 우리 행사를 여호와께 맡겨버린다는 것입니다. 맡기면 참 편안해지잖아요. 여러분의 짐을 가지고 왔지만 오늘 생각과 마음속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맡겨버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세요. 하나님의 방법대로 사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인생을 계획하고 설계를 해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인생의 가장 큰 실패의 원인은 바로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께 맡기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세상의 모든 것이 우리 하나님께 달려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역대상 29장 11절로 보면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다윗의 기도문입니다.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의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다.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다. 굉장히 영적으로 성숙하고 영성이 깊은 기도를 하고 있어요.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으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가 되시나이다. 부와 기가 주께로 말미암고 이 모든 것이 주님께로 온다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애를 써도 안 되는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부와 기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이렇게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그리고 또 주님의 손에 있는 것이 뭐예요? 우리를 높게 하심과 낮아지게 하심이 다 주님의 능력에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신뢰성을 잃지 말아야 돼요. 그러면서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역대상 29장 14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라고 이렇게 영적으로 겸손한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주님께로부터 오는 거예요. 주님이 일하셔야 돼요. 주님이 역사하셔야 돼요. 주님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아멘. 하나님께로부터 온 물질의 축복을 감사하며 드리는 다윗의 감사의 기도문을 배우시기 바랍니다. 다윗은 세상을 살면서 아무리 어렵고 힘이 들어도 하나님께 맡기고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피난처로 삼고 환경을 초월하고 물질도 초월하고 인간관계도 초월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컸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경영주 되신 하나님께 우리의 인생을 맡겨버리고 하나님만을 피난처로 삼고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언 3장 5절에 보면은 너는 마음을 다해 여호와를 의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이랬어요. 내 생각으로 살지 말라는 것입니다. 인생의 지혜와 성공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경영 방침에 전적으로 맡기고 따르는 것이 축복의 지름길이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성령의 믿음의 법칙을 따라서 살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 인생이 실패하지 않는 것입니다. 본문 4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본문 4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본문 4절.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시험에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이 말씀이 무슨 뜻인지 여러분은 잘 모를 수도 있어요. 근데 고난 뒤에 감춰진 축복의 비밀이 있어요. 내가 왜 이렇게 고통스럽지? 그러나 그 안에서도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우리의 인생을 연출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연출자이십니다. 본문의 말씀과 같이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시험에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쓰신다고 말씀하고 계셔요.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모든 일을 주관하시며 악한 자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등장시켜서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악한 도구에 속지 마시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영적 분별력을 가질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성장시키려고 모든 환경을 통하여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가는 것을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이 지나고 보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예요. 고난을 겪고 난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내 생각이 아니더라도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연출자가 되어서 우리를 최고로 유익한 길로 인도하고 계셔요. 우리 인생의 모든 길은 하나님께서 작정하시고 하나님의 방법과 계획이 숨겨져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어야 돼요. 하나님의 섭리를 알게 되면 그 어려운 고난과 고통은 결코 헛된 것이 아니고 오히려 나에게 상처를 주고 가슴 아프게 한 그 사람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을 받을 수 있어서 감사로 여기는 것이 바로 축복입니다. 이것은 영적으로 성장할 때 그런 감사의 기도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고난을 고마워할 수 있는 성숙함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에 겸손한 마음으로 받아들이시고 성숙한 마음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저도 능력의 통로를 열기 위해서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저를 간섭하셔서 악한 사람도 붙이시고 선한 사람도 붙이시고 모든 환경을 통해서 나를 만들어 가시더라고요. 이렇게 영적인 세계로 모든 것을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본문 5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무릇 마음이 교만한 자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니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교만한 마음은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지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제일 싫어하십니다. 교만한 자와 손을 잡고 일을 한다면 서로 고난과 연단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이미 하나님의 은혜 아래서 기도하는 사람, 성숙한 사람을 통해서 같이 손잡고 일하는 것이 축복입니다. 교만한 마음을 가진 자들에게는 겸손한 마음을 갖도록 고난과 연단을 주신다는 것을 깨닫고 우리는 겸손한 마음을 가져야 돼요. 아멘. 6절을 보면 인자와 진리로 인하여 죄악이 속하게 되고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악에서 떠나게 되느니라. 아멘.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를 들은 악을 미워하고 악에서 떠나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우리는 깨닫고 겸손한 마음을 가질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 항상 겸손한 삶을 살아야 돼요. 본문 7절을 보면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은 굉장히 영적으로 깊은 말씀이에요.
이것도 우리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생각과 다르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면 원수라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원수라도 원수와 만났어도 하나님께서 그 사람과 화목하게 하시고 더 놀라운 축복을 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사랑의 사이즈를 넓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모든 것을 녹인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은 능력이에요. 아멘. 우리 모두 예수님처럼 모든 일을 품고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해야 돼요. 사랑이 능력이더라고요. 본문 8절을 보면 적은 소득이 공의를 겸하면 많은 소득이 불의를 겸한 것보다 나으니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악한 것으로 모은 재물은 그 소득이 비록 많을지라도 쉽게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쉽게 번 돈은 쉽게 나간다는 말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칙을 모르는 사람들은 재물의 축복을 받아서 세상적으로 엉뚱한 곳에 쓰기 때문에 그것으로 말미암아 오히려 인생을 망치는 경우도 있어요. 우리가 물질의 축복을 받았으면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일에 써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축복이 하나님께로 오기 때문에 잠언 11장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잠언 11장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잠언 11장 24절을 보면 훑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라. 이런 역사가 있어요. 우리의 생각으로 아끼고 아끼고 저축을 하려고 몸부림치는데 돈이 안 모아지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훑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된대요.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라. 우리가 아껴도 소용이 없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모든 사람들에게 나눔의 생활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기뻐 받아주시고 더욱 부하게 형통한 축복의 역사가 일어난다고 말씀하십니다. 25절을 보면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아멘. 여러분 축복받아서, 아니 축복을 받지 못했을지라도 여러분의 생각 속에 이렇게 구제, 나눔의 생활을 할 수 있길 바랍니다. 적은 것부터 나눠주는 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 계속 쌓여지더라고요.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해진대요. 아멘. 윤택하여지리라. 이것이 바로 믿음의 법칙이에요. 훑어 구제하는 자에게 더 풍성한 삶을 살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겠다요. 축복의 원리는 뭐예요? 나눔이라는 것입니다. 돈을 얼마나 벌었는가 보다도 돈을 어디에 썼는가가 중요하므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에 써야 된다는 것입니다. 윤택이라는 말이 얼마나 좋아요. 하나님의 역사는 풍요로운 역사예요. 풍성한 역사예요. 윤택한 역사입니다. 풍족한 역사입니다. 아멘.
그래서 본문 20절을 보면 삼가 말씀에 주의하는 자는 좋은 것을 얻나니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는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이 형통의 비결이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본문 9절에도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우리의 생각, 우리의 마음으로 계획할지라도 우리의 인생을 계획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언제나 무엇인가를 계획하고 우리의 생각대로 살지만 결국 우리의 인생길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을 하나님께 맡기지 못하는 삶은 늘 두려워하고 불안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완벽하게 계획하고 실행하려고 해도 사람의 힘으로 되지 않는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우리는 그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시편 55편 22절을 보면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우리 인생의 모든 무거운 짐을 여호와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얼마나 편안해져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그러시면서 우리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셔요. 그가 너를 붙드시고 맡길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축복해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셔요. 우리 인생의 무거운 짐을 여호와께 맡기고 흔들리지 마세요. 세상은 우리를 흔들리게 해요. 세상은 우리의 힘을 뺏어가요. 우리를 두렵게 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면서 맡겨버려라. 본문 3절에 보면 너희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너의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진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아멘. 우리의 삶에 최선을 다하며 그 결과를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맡겨버리시기 바랍니다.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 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결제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다 맡겨버리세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셔야 차고 넘치는 풍성한 축복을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최고의 경영주가 되시는 하나님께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맡기고 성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음의 증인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아멘.